현재 교육 참석 현황 데이터에서 소속이 감사관실인 인원수를 구해보려고 합니다. 이때 조건에 맞는 인원수를 구하는 COUNTIF 함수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결과를 구할 셀을 선택하고 equal count라고 입력을 합니다. 자, count라고 다 입력을 하지 않더라도 함수 라이브러리에 count 관련 함수들이 쭉 보여집니다. 이때 COUNTIF 함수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COUNTIF 함수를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COUNTIF 함수가 입력이 자동으로 됩니다. 이때 함수 삽입 버튼을 눌러 함수 마법사를 엽니다. 첫 번째 인수 range에는 소속 범위를 지정해 주는데요. 이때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소속 범위를 지정해 줘도 좋고, 만약에 range 범위, 즉 소속 범위의 데이터가 방대하다면 B5셀, 즉 소속 시작 셀을 선택하고 컨트롤 시프트 아래쪽 방향키를 눌러주면 자동으로 맨 아래쪽 소속 범위까지가 지정이 됩니다. 자, 이때 이 B5에서 B25, 즉 소속 범위 안에는 감사관실만 있는 게 아니죠. 나머지 정책기획실이라든지 경제산업본부 이런 소속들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감사관실의 인원수를 구하려고 하기 때문에 두 번째 인수 조건은 감사관실이라고 입력을 해줍니다. 만약에 정책기획실의 인원수를 구하고 싶다면 정책기획실이라고 두 번째 인수를 입력하면 되겠죠. 이때 감사관실이라는 조건이 문자이기 때문에 조건값은 큰 따옴표로 묶어주는 것이 맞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확인을 누르면 어떤가요? 인원수가 구해졌죠. 이때 결과값에 단위 명이라고 하는 문자가 붙여졌는데 원래는 7이라고 결과가 구해지겠죠. 근데 여기에 이미 셀 서식으로 가서 마우스 클릭이죠. 우클릭해서 셀 서식으로 간 다음에 표시 형식의 범주를 사용자 지정으로 지정한 다음에 형식에다가 명이라고 문자를 붙여줬습니다. G/ 표준 큰 따옴표 묶어서 명이라고 입력을 해주고 확인을 누르면 어떤가요? 단위 명자가 표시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. COUNTIF 사용 간단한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.